자, 이번에 조금 달라졌길 봐. 근데 어딨냐? 아, 위치가 안 보여. 자, 제대로 가봅시다. 자, 올라가서 버프하고. 뭐야, 왜 안 해?
You're a lifesaver.
자, 치고. 오케이. 이거는 진짜 붙기가 어렵다. 오우씨, 저 왜 독이 저렇게 오래 남아있냐? 잠깐만. 으스러. 뭐야? 아따, 빡세. <laughs> 이거 진지하다. 사뭇 빡센데요. 좋아, 그래도 기절. 이 기절은 꿀이죠. 어? 누구야? 아, 누가 기절 터뜨렸어? 아, 일부러 머리 안 치고 있었는데 누가 터뜨렸냐? 프로기냐? 아, 일부러 기절 안 터뜨리고 있었는데. 아, 왜 안 먹어? 아, 잠깐만. 좋아. 위치 잘 잡았다. 위치를 잘 찾아야 되는데 이번에가 위치 방향 잡기가 좀 힘들어.
나쁘지 않아. 되지 않을까? 이번에 나쁘지 않네요. 이번에 잘 팼다. 저의 요렇게 느낌있게 패야지. 그래야 재밌지. 아까까지는 조금 느낌이 없었어. 패는 느낌이. 오, yes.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nice라고 생각하고 패겠습니다. 어디야? 어이씨. 그냥 없다 생각하면 쥐네. 쥐잡기를 잘하네 얘가. 그렇지. 어디야? 아이씨. 어우, 해제하는 게 힘들다.
빡센디? 오나즈치는 오나즈치만 좀 다르다 이건가? 아이고, 일단 잡았습니다. 일단 드디어 클리어 했는데 생각 이상으로 힘들었고, 두 배는 강한 것 같네요. 그래도 기존 오나즈치 비해 두 배는 강한 것 같아요.
I'm gonna need some of your parts.
미친애도 강했어. 근데 미친애는 그래도 1트크를 할 정도는 됐거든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오나즈치가 일단 강화 공부만으로 잡는 건 차라리 아닌 것 같아. 좀, 왜냐면은 뭔가 기회를 봐야 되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패턴이 달라져가지고 강화 공부만으로 무지성으로 치기에는 좀 엿봐야 될 각들이 많이 보인다. 필살기 패턴 나올 때라던가. 아직까지 11버전 장비로 얘를 딜 찍누, 솔직히 강화 공부 딜 찍누거든. 근데 딜로 찍어 누르기에는 패턴은 안 따라주면은 내가 얘 위치 바로바로 파악 못하면 딜 찍누가 안 돼. 딜이 부족하니까 필살기가 나와버리네. 그리고 필살기가 좀 빨리 나올 때도 있는 것 같아. 이유를 모르겠는데.